아이고 힘들어.
또 시도해. 포기? 민채온 포기? 열린다. 빠진다. 우와! 성공! 아, 민채야.
채원이가 금방 저거 탈취했더라.
아, 그래?
나 탈취 모드 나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채원이가 했더라.
아, 뭐든지 뭐 눌러 제끼니.
어, 이제 우리의 자유는 끝났어. 처음에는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몰라가지고 문 여는 법도 모르고 뭐 저거 누르는 법도 모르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자기 줄 아니야.
응. 아주 무법자구만.
이것도 살균도 맨날 눌렀어. 아휴, 도마 아주 살균 제대로 되겠어. 도마 살균.